예, 기재위 간사 류성걸 의원입니다. 어제 여야가 내년도 예산안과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어, 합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선 국회 선진화법이 이천십사 년에 처음 그 예산과 관련된 사항이 시행이 됐습니다만 법정 시한을 준수하지 못해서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협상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주호영 원내대표님을 비롯한 원내 지도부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조세소위 관련돼서는 제가 그전에도 원내 대, 저 대책회의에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사실 상당한 부분을 여야가 합의를 했습니다. 어제 발표했던 발표문 뒤에는 합의했던 수백 건의 사항이 뒤에 포함되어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조세소위가 삼백여 건 이상 되는 어, 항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한 건 한 건 심사를 해서 이제 곧 어, 최종 수정안이 지금 마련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수정안에 합의됐던 내용이 충실하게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우리 경제가 어, 고물가 고금리로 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. 내년도에 경제 성장률은 유수한 어, 전문기관뿐만 아니라 정부까지도 일 퍼센트대의 성장률을 전망하고 있어서 어, 암울한 어, 예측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런 때에 어, 내년도 예산이 이제 오늘 어, 처리가 될 것입니다만 어, 빨리 처리돼서 어, 계획대로 집행이 돼서 어려운 경제의 마중이, 마중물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어, 좀 전에 정책위 의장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어제 한국은행에서 금융안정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. 자영업자 금융대출이 일 년 새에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해서 천십사조 원 삼 분기 기준입니다. 사상 처음으로 천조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. 더욱더 심각한 것은 한은 추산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이전 추세로 대출이 증가한다면은 내년도 말 자영업자 부실 대출이 삼십구조 원을 넘어설 것이라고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금리 인상이 지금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 부채 리스크가 우리 경제에 큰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오늘 열 시에 국민의힘 경제안정특위 제삼 차 회의를 개최를 합니다. 이번 회의 안건은 가계부채 및 서민금융 안정화 대책에 대해서 심도 있게 논의를 할 것입니다.
가계부채 특히 서민 취약계층과 관련된 사항을 면밀하게 살펴보고 효과적인 안정화 방안을 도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국민의힘은 경제안정 특위를 통해서 우리 경제 리스크 요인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할 것을 말씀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